안녕하세요. 고모키친입니다. 마트에 가면 많이 진열되어 있는 것 중 하나가 팽이버섯이지요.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여러 가지 요리와도 잘 어울리는 버섯입니다. 냉장고에 조금씩 남아있는 재료들과 함께 장아찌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팽이버섯은 붙어있는 가닥을 뜯어서 준비합니다. 무순은 잔뿌리를 자르고 깨끗하게 씻어서 가지런하게 정리합니다. 부추는 5~6cm 길이로 잘라주세요. 양파는 굵게 채를 썹니다. 마늘은 얇게 편으로 썰어주세요. 씨를 뺀 홍고추와 풋고추도 먹기 좋게 채를 썰어 준비합니다. 다시마 육수를 끓이겠습니다. 물 200ml에 다시마를 넣어 끓어오르면 불을 끄고 다시마를 건져냅니다. 간장 100ml, 식초 100ml, 설탕 50g, 매실액 30ml, 참치액 30ml를 넣어서 섞어서 끓입니다. 끓으면 불을 끕니다. 불을 끄고 나서 바로 청주 100ml를 넣어 섞습니다. 보관할 용기에 팽이버섯을 깔아줍니다. 그 위에 썰어놓은 부추를 담습니다. 무순도 차곡차곡 올려놓습니다. 양파도 담고 편으로 썰어둔 마늘도 담습니다. 빨간 홍고추와 풋고추를 뿌립니다. 그 위에 같은 순서로 차곡차곡 담습니다. 꼭꼭 눌러 담습니다. 간장물을 부으면 간이 배어서 밑으로 내려가지요. 단면이 참 곱네요. 한 김 식은 간장물을 붓습니다. 조금 지나면 간장물이 들어서 부피가 줄어듭니다. 뚜껑 덮어 냉장고에 두고 먹습니다.
하루 지난 상태입니다. 간이 잘 들어서 새콤달콤한 것이 아주 맛있어요. 고기 반찬과 잘 어울리기도 하고 반찬 없을 때 김 하나 해서 먹어도 꿀맛입니다. 만들기 쉽고 간단하면서 개운한 밑반찬으로 참 좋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